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브롤스타즈 커뮤니티 이벤트로 모든 어쌔신 brawler들이 없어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기존 커뮤니티 이벤트는 트로피 모드만 적용되었지만 이번 이벤트는 경쟁전과 심지어 친선전까지 적용되는 이벤트였죠. 이로 인해 밴 픽이 굉장히 중요한 경쟁전에서 어쌔신을 뽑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친선전에서도 어쌔신을 쓸 수 없어 프로게이머들은 스크림을 할 수 없는 등 굉장히 당황스러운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경쟁전과 스크림을 열심히 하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부정적인 반응이 많았지만 일반 유저들의 입장으로 보면 생각보다 부정적이지만은 않았는데요. 어쌔신 글로벌 밴에 관한 생각이란 주제로 투표를 올린 적이 있는데 좋음과 안 좋음이 비슷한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어쌔신이 없어졌다는 소식에 기뻐하는 사람들도 제법 있었죠. 그렇다면 사람들은 도대체 왜 어쌔신 brawler들을 싫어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싫어하는 이유를 알아보기 전에 이번 이벤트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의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빌런 삭제 개이득, 암살자 혐오단으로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음, 확실히 클린함 등 이번 이벤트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의 댓글을 일부 모아봤는데요. 어쌔신 삭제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의 공통점은 적팀으로 어쌔신이 나오는 것보다 아군으로 어쌔신이 나오는 걸 더 싫어한다는 겁니다. 어쌔신 brawler들을 싫어하는 사람을 보면 적으로 만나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군으로 만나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어쌔신 brawler들을 아군으로 만나기 싫어할까요? 우선 비숙련자가 어쌔신을 해서 생기는 문제보다는 어쌔신이 가지는 일반적인 특성과 구조, 이걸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느 게임에서건 어쌔신이라는 직업군이 가진 일반적인 특징이 존재합니다. 어쌔신 역할군은 일반적으로 근접 brawler지만 탱커와는 다르게 체력이 높은 편이 아닙니다. 원거리 brawler들과 비슷한 체력을 가진 경우가 많죠. 그리고 어쌔신들은 전반적으로 속도가 빠르거나 대시, 벽 넘기 등 평범한 캐릭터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자신만의 이동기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이러한 특징을 가진 캐릭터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 게임을 주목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게임을 입문하는 초보자들에게도 매력을 느끼게 해주는 요소입니다. 게임사 입장에서 어쌔신이란 직업군은 흥행을 위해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어쌔신 캐릭터들을 보면 해당 게임을 대표하는 캐릭터 중 한 명이거나 굉장히 높은 픽률을 보이곤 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게임이건 입문을 하게 됐을 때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조금이라도 익숙한 캐릭터를 먼저 시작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유명하고 인기 있는 캐릭터를 많은 사람들이 먼저 입문하게 되는 거죠. 브롤스타즈에서는 그 brawler들이 보통 에드거, 모티스, 스파이크라고 생각하는데 스파이크는 전설 등급 brawler잖아요. 얻기가 힘듭니다. 자연스럽게 브롤스타즈를 입문한 유저들은 에드거와 모티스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구조고 게임 이해도가 부족한 입문자들은 어쌔신들로 빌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입문자들이 어쌔신을 쓰는 건 이해했는데 왜 티어가 올라와도 이런 빌런들이 잡히는 거냐 라고요. 이건 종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브롤스타즈 트로피 최고 티어인 맥시멈은 승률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만 넘어도 갈 수 있는 티어입니다. 구백 점 기준으로 이기면 팔 점, 지면 칠 점인데 가끔씩 연승 점수까지 받으니까요. 그리고 그 빌런 어쌔신 상대로 매칭되는 상대방도 비슷한 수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인전 없이 난전으로 흘러가는 저tier 게임 특성상 모티스가 mid gem을 뺏어먹으면서 게임하고 에드거가 삼십 초 동안 아무것도 안하고 이가젯 에드거로 점프 원투를 노린다고 해도 그게 통할 가능성이 높죠. 아니 심지어 상대팀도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을 겁니다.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으니 입문자들 입장에서는 내 플레이가 맞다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잡히게 되고요. 그 상태로 최고 tier인 maximum tier까지 오면 잘못된 플레이는 맞다는 확신으로 바뀌고 우리가 아는 빌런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비슷한 역할군에 묶여있으면 먼저 해본 brawler의 플레이를 응용하여 비슷한 운영 방식을 적용합니다. 페니를 먼저 해본 사람이 미스터 P를 접하게 되면 아, 포탑을 벽 뒤에 깔아서 안 부서지게 해야겠구나 라는 결론에 쉽게 도달하는 것처럼요. 에드거와 모티스로 빌런 플레이를 하는 사람들은 빌런 플레이를 그대로 다른 어쌔신 brawler에 적용하게 됩니다. 팽, 켄지, 카제 등에게 말이죠. 결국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졌기에 어쌔신 캐릭터를 쓰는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무리하거나 과하게 사리는 모습이 보이고 다른 유저들 입장에서는 결국 어쌔신을 싫어하게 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쌔신 brawler 쓰는 사람들 저거 계속 그대로 놔둘 거냐? 이번 영상에서는 어쌔신을 하고 싶은 유저들을 위해 어쌔신이 가져야 할 태도에 관한 주제도 다룰 겁니다. 만약 우리 팀 랜덤큐가 이 영상을 보길 원한다면 채널의 하이프를 눌러 랜덤큐의 알고리즘에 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쌔신, 암살자라고도 하죠. 암살자의 역할이 뭐냐? 라고 묻는다면 모두가 암살이라고 답할 것입니다. 여기서 암살의 정확한 의미는 적을 잡은 다음에 살아나오는 것까지 암살입니다. 적을 잡으면서 죽는 건 우리는 자폭이라고 부르기로 했죠. 사회적으로 이미 약속된 상태입니다. 만약 암살자가 같이 죽는 행위를 반복하게 되면 아무 이득도 보지 못하거나 상대팀의 궁극기와 하이퍼차지가 차면서 역으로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채워준 궁극기가 팀을 향해 가는 안타까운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암살을 하려면 같이 죽어선 안 되기에 들어가기 전에 생각을 해야 합니다. 만약 내가 들어갔을 때 불리한 상성이거나 같이 죽는 각이라면 들어가지 말고 어그로를 끌어주면 좋습니다. 서로 이득은 아닐 수도 있어도 최소한 암살자 입장에서 손해는 안 봅니다. 적팀 두 명 이상이 암살자를 노리려고 한다면 암살자 특유의 기동성을 이용하여 도망가는 방식으로 이득을 챙길 수도 있습니다. 적팀이 암살자를 노린다는 건 결국 나머지 아군이 편해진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도 팀적으로 봤을 때는 이득입니다. 그리고 암살자라고 해서 꼭 한 번에 암살할 필요는 없습니다. 초반에 거리를 좁히면서 위협을 주거나 어그로를 끌면서 버티다가 킬각이 나왔을 때 들어가서 암살하는 플레이도 좋은 플레이입니다. 암살은 빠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상대가 가장 약한 순간에 최소한의 피해를 보고 잡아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brawler들 각각의 숙련도와 사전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쌔신이라고 해서 다 똑같진 않거든요. 어떤 어쌔신은 거리 조절하면서 일방적인 딜교환과 킬각을 주로 잡는 어쌔신도 있고, 또 어떤 어쌔신은 상대 공격을 피하면서 궁극기를 채우는 어쌔신도 있습니다. 어쌔신들마다 역할이 다르고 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픽에 따라 플레이를 바꾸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어쌔신 brawler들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되면 항상 달린 댓글이 있는데요. 아니, 내가 이 영상을 본다는데 우리 팀 랜덤큐는 그런 거 모르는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빌런 어쌔신들이 팀일 때 대처할 수 있는 여러가지 생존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상대팀 조합이나 플레이를 안 보고 무지성으로 들어가서 죽는 아군이 있다면 그 아군을 이용해서 손해를 메꿀 수 있습니다. 적팀 입장에서는 아무리 빌런 플레이고 게임을 던지는 행동을 한다 한들 잡기 위해서 평타, 궁극기, 가젯 등 자원을 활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원을 활용했다는 건 결국 그 brawler가 약해졌다는 거고, 우리 팀이 무리해서 죽을 것 같을 때 라인을 올려 교환하는 식으로 운영한다면 손해를 최소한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팀원이 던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편하고 재밌게 게임하기는 이미 불가능하고 게임을 질 가능성을 줄이는 행동이라도 해야 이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팀 어쌔신은 뒤에서 사리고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게임 져야죠. 상대가 못하길 빌어야 할 수도 있고요. 우리보다 훨씬 더 잘하는 프로게이머들도 승률 백 퍼센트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제 채널 댓글을 보다 보면 누가 와도 못 이길 게임을 가져와서 어떻게 이겨야 하냐, 게임 답이 없다, 이런 댓글이 정말 많은데 줄 건 주셔야 합니다. 애초에 불가능한 걸 가져와서 어떻게 해야 가능하냐고 묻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그런 판은 열심히나 해서 이 대 삼 게임으로 데이터를 쌓는 용도로 쓰고 승패 결과에 집착하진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사람들이 어쌔신을 싫어하게 된 이유부터 어쌔신을 잘 쓰는 방법과 팀원이 어쌔신일 때 대처 방법까지 사실상 어쌔신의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브롤스타즈는 최대한 많은 brawler를 다룰 수 있어야 게임 진행 과정에서 유리하고 어쌔신들은 전반적으로 높은 난이도에 속하기에 이상한 플레이가 자주 나오고 부정적인 인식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특정 직업군의 혐오가 생기면 실력을 올리거나 게임의 궁극적인 요소인 재미 요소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어쌔신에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는 이유는 어쌔신 brawler들의 나쁜 플레이를 너무나도 많이 봐왔기 때문인 것 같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의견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